11절 말씀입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에 대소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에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역대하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말씀은 역대하 33장부터 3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라고 하는 놀라운 사람이 종교개혁을 단행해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유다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였으나 놀랍게도 그의 아들인 므낫세는 아버지가 했던 것을 전면 부정하듯이 그는 우상을 철저하게 섬겼고 아버지가 무너뜨린 산당을 다시 세우는 등 하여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와 다른 행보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남유다의 세는 급격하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중간에 요시야라고 하는 왕이 등장해서 다시 한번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또 유월절을 제때 지키는 등 하나님께로 그 마음을 향하려고 하였으나 이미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셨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의 후예들 세 명의 왕이 남유다의 왕이 되는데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들의 정치적 감각을 의존하려고 했습니다. 어느 편에 서느냐? 바벨론의 편에 서느냐? 아니면은 유다 애굽의 편에 서느냐? 뭐 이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시드기야도 하나님 앞에서 악행을 행합니다. 그 악행의 내용이 무엇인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12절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행한 악에 대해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먼저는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렀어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뚫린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여서 겸손하여지는 것. 그 말씀 위에 내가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가 들음으로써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이 우선시됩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겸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심지어 느부갓네살 왕이 와갖고 너 내 편에 서야 돼, 너 나를 따라야 돼 라고 하면서 그 맹세를 할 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놓고 어떻게 했느냐? 왕을 배반하였고 느부갓네살을 배신하였고 애굽 편에 섰던 것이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을 무시하였던 자, 그가 바로 시드기야였습니다. 예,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됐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미 10계명의 세 번째 계명을 무너뜨린 사람입니다. 자, 왕이 이렇게 행하니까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아는 속담에 있는 것처럼 윗물이 밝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것처럼 14절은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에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왕이 이러하니까요. 왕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들을 무시하였더니 그 밑에 있는 사람들도 어떻게 했느냐? 예, 제사장들도 그 다음에 백성도 범죄하여서 이방 모든 가증한 일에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벌어졌느냐? 히스기야도 또 요시야도 깨끗하게 했던 그 성전을 다시 더럽혔다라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 15절에 있는 것처럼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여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시드기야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에 겸손하지 않았더니 그 백성들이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선지자를 욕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네, 왕이 그렇게 하니까 백성들도 그렇게 한 것이죠. 왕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왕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않으니까 백성들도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하고 멸시하였고 욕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남유다가 멸망할 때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우는 자들이 이렇게 행하였다라는 것이죠. 스스로 화를 불러일으키는 자들입니다. 그 결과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예전엔 단순히 왕이 잘못했으면 그냥 왕만 때려잡으면 됐습니다. 왕을 바꾸면 됐어요. 그런데 그 왕의 하나님의 무시하는 듯한 행동들이, 왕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것들이 이제는 백성들에까지 크게 영향을 미쳐서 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바벨론에게 침략당하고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때로는 멸시하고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까지도 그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결과는 쫓겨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하나님께서 그 땅에 먼저 살고 있던 사람들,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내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 땅의 사람들이 범죄해서 그 땅이 그들을 토하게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15절에 보면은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도 아끼셨지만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또한 그 백성들이 머물고 있는 그 땅을 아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어떤 사람이 그 땅을 밟느냐에 따라서 그 땅이 거룩하고 더럽고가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아모리 사람들이 범죄가 있었기 때문이고, 아모리 사람들의 범죄가 가득 차서 더 이상 그 땅에 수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땅을 회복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들여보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한 다음에 율법을 가르치시고 철저히 교육을 시키시죠. 그래서 1년 동안 시내산에서 머물렀던 것입니다. 말씀에 익숙한 자가 되라고.
물론 그렇게 못해서 40년을 더 방황하지만 말이죠. 그런데 이제 그 백성들이 그 아모리 족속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한 그 백성들이 똑같이 또 하나님의 앞에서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회복할 수 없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쫓아내십니다. 이것에 대한 평가를 역대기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21절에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그 땅에 있던 사람들이 죽었고 또 죽었을 뿐만 아니라 살아남은 자들은 바벨론의 노예가 되어서 포로로 끌려가 버립니다. 20절에 있는 것처럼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그렇게 해서 끌려갔어요. 그 땅이 텅 비게 되었던 거죠. 물론 사람이 아예 없었느냐? 아니요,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 그것을 무슨 상태로 표현하느냐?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땅에서 살아야 될 사람들이 쫓겨나였습니다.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죄악으로 가득 찼던 자들이 사라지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그 땅이 뭘 하게 되냐? 70년 동안 안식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냥 단순히 황폐하여서라고 끝났어요. 황폐하여서 끝났고 황폐하여서 거기서 아무런 생명도 살아날 수 없었더라가 아니라 안식을 했다는 의미는 안식 이후에 뭐가 있다는 뜻일까요? 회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땅이 황폐해졌다는 것은 그 생명력이 다 고갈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 땅에 죄악으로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그 땅을 밟고 있는 사람들이 죄인들이었고 악인들이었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생명이 자랄 수 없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황폐하게 버려졌는데 오히려 그 버려진 그 땅이 회복되었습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 오히려 살아나고 있습니다. 왜? 범죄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의인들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그 땅을 밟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이 죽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리를 비우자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70년이 지났습니다. 원치 않던, 예기치 않았던, 계획하지 않았던 안식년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식이 끝나갈 즈음에 하나님은 특별한 프로젝트를 진행하십니다. 그게 바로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에 움직이셔서 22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그래서 돌아가라라고 명령하는데 왜 돌아가야 되느냐 얘기하니까 23절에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놀랍게도 고레스가 그들을 보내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가서 너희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것입니다. 야, 바벨론에 너무 사람들이 많아갖고 인구가 포화 상태가 이르렀으니 먹고 살기 힘들다. 야, 니들 다 흩어져라 라고 해서 한 것이 아니라 명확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졸지에 그 텅 비어버렸던 땅, 하나님의 은혜로 안식을 누렸던 그 땅에서 다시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들로 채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기가 전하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 땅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황폐해졌던 곳이 다시 생명을 되찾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려면 그 땅에 어떤 사람이 가야 되겠습니까? 그의 백성된 자, 다시 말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순종하는 자, 그 말씀 위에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겸손히 따르는 자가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밟는 곳, 내가 머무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고 있습니까? 혹시 이 예배당 안에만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고 내 삶의 자리에는 말씀이 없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빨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선 곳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곳일 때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그 땅을 밟고 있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 생명의 사람이 되어 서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생명의 사람, 말씀의 사람으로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땅이 살아납니다. 안 그러면 나로 인해 그 토지가 황폐하게 됩니다. 나로 인해 내가 머물고 있는 곳이 생명이 살 수 없는 황무지와 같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지 않은 나로 인해 그 땅이 죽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반면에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말씀을 가득 채우게 되면, 내가 머물고 있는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말씀이 나와 함께하고 그로 인해 그곳이 살아나게 됩니다. 누구 때문에? 말씀과 함께하는 나 때문에 말이죠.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을 데려다 놓기도 하시고 사람을 치워버리기도 하십니다. 사람의 이동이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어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운행해 가십니다. 때로는 그 땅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보내기도 하시지만 때로는 그 땅을 살리기 위해서 그 악한 자들을 치워버리기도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살리기 위해 보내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살리기 위해 너는 제거 대상이야 라고 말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제거 대상 1호가 아니라 보내져야 되는, 그 땅에 심겨져야 되는 정말 중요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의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머물고 있는 그곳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머물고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시선이 닿는 곳이 되며 우리의 하나님께서 회복케 하시고 살리시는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예배당뿐만이 아니라 내가 밟는 그 모든 곳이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생명이 살아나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을 채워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겸손히 순종하며 따르는 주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로 인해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생명과 회복을 누릴 수 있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바로 세상에 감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